과거를 후회했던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게 최선이었어. 그런데 저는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. 정말 그게 최선이었을까? 저랑 비슷한 의문을 가졌던 분이라면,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해 본 적이 있는 분이라면 오늘 이야기에 주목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이솔입니다. 인트로에서 던진 질문에 먼저 답을 하고 시작하죠. 정말 그게 최선이었을까? 네, 그게 최선이었습니다. 그게 최선이었더라고요. 과거에 내가 한 선택이 지금의 시점에서 최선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내가 그만큼 성장했기 때문이에요. 이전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준비가 됐다는 뜻이에요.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 알았다면 좋았겠지만 그때 서툴렀던 나, 그 순간을 처음 살아서 잘 몰랐던 나, 어리벙하고 어렸던 그때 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거죠. 그때 그 실수를 하지 않았다면 내가 실수를 반추해서 그걸 돌이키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? 그때 그 잘못을 하지 않았다면 내 잘못을 깨닫고 다시는 잘못하지 않겠다고 생각할 수 있었을까요? 설령 그 순간에 이불킥 할 거 알면서, 나중에 후회할 거 알면서 그 선택을 했다고 할지라도 후회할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선택을 했다는 건 당시에 내 마음은 그 선택을 하고 싶었다는 거고, 결국 그 선택을 했고 후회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존재하는 거죠. 우리는 진화적으로 생존하기 위해서 더 나은 선택지를 고민하게 돼 있어요. 사냥을 나가는데 사자가 있어. 근데 학습된 정보가 없어서 고양이인 줄 알고 사자 앞에 가서 춤추고 그러면 사자가 나를 먹으러 올 거잖아요. 그러면 큰 봉변을 당할 수 있겠죠? 이때 어찌저찌 해서 무사히 탈출했어. 그럼 그 다음에는 사자를 봤을 때 조심해야겠죠. 적어도 춤은 안 춰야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알 거 아니에요. 우리가 살면서 정말 그게 최선이었을까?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? 생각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. 오늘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진화적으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설계돼 있어요. 그저 이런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를 되새기면 돼요. 과거를 반추하는 건 후회와 자책이 지금의 나를 올가매게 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의 내가 더 나은 선택을 해서 더 행복한 삶을 누리게 도와주기 위함이다. 그러니까 정말 그게 최선이었을까? 고민하는 것에 대해서도 나는 왜 이러지? 나는 왜 이렇게 자꾸 과거를 반추하지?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와서 보니 어떻게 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때의 상황과 내 마음을 고려했을 땐 그게 최선이었지. 이렇게 돌아볼 수 있게 되다니 많이 성장했다 라고 말하면서 나 자신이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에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토닥토닥 해주시고요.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걸 과거의 내가 지금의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는 나는 수많은 오늘을 경험하고 수많은 실수를 하고 수많은 선택을 반복하고 그럼에도 일어선 나고요. 그때 서툴렀던 내가 있던 덕분에 지금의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한층 깊이, 한층 현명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감사한 일이죠. 사람이 어떤 걸 선택할 때는 한 가지만 거기에 작용하지 않아요. 그 사람의 지금 성숙도, 자존감, 마음의 안정된 정도, 한 사람의 역사, 직접 경험을 통해 얻은 직관과 교훈들, 간접 경험을 통해 습득한 지식 등등 한 사람의 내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외부 요인도 있어요. 환경, 상황, 관계, 사람 이런 것들. 설령 과거로 돌아가 내 선택을 바꿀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 선택에 관여하는 외부 요인도 있기 때문에 비슷한 결과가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어떤 선택을 했어도 반추하게 될 거예요. 더 나은 선택지가 없는지 고민하게 될 거예요. 우리는 과거를 성찰해 어제보다 성장하도록, 그래서 어제보다 행복한 오늘을 살도록, 어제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하게끔 유전자에 새겨져 있으니까요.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 모든 선택들이 최선이었다고 믿고 내가 선택한 길을 최선으로 만드는 것이죠. 그리고 지금부터 할 선택들을 어제보다 더 낫게 하면 됩니다. 그럼 그만이에요. 저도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. 그런데 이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건 어제보다 성장했다는 뜻이고, 그때 내가 없었더라면 지금 내가 깨달은 것들을 깨닫지 못했을 걸 알기 때문에 그때 나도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런 실수를 해줘서 지금 내가 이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거니까. 그러니 지금의 나를 아껴주세요. 그러면 과거의 내 모든 행동과 선택들이 나에게 선물로 다가올 거예요. 지금까지의 모든 발자취가 지금의 당신을 만든 거고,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 알았다면 좋았겠지만 그때의 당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것들을 깨달은 거니까 다 괜찮아요. 짧았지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.